제주 밤바다. <laughs> 이건 무슨 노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제주도 애월의 친구네 집에 와 있습니다. 흔한 애월 view입니다. 아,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장 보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이제서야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늘은 시용의 날인데요. 성립, 실체, 절차, 시기 네 가지 모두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원래 실체의 문제였잖아요. 근데 작년에 그 버스 운전기사 사례가 등장을 하면서 수험가에서, 아 여기서 작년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말하는 거고, 버스 운전기사 사례가, 사례가 나오면서 성립도 중요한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작년에도 이게 출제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중점으로 떠올랐는데요. 이게 저도 이제 이 년 차긴 한데 성립 문제가 그 버스 운전기사 사례가 나오니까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안 그래, 아무래도 신규 판례다 보니까 외우는데 좀 암기가 안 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서 올해 이 버스 운전기사 판례를 제대로 암기하지 않으신 분들은 중요 쟁점으로 꼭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중요했던 실체적 정당성에 대해서는 어, 모두 다 잘 외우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백합사상 판례는 잘 외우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제가 전에 배울 때는 실체적 정당성 문제가 나왔을 때도 실체적 정당성 문제만 쓰는 게 아니라 시기와 절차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서술을 해주는 방식으로 제가 올해 배운 강사님은 서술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도 실체적 정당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십칠 조의 해고의 사면 통지라든지 그다음 이 항의 해고 시기의 제한에 대해서 간략하게 써주는 게 득점 포인트가 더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실체가 나오든 뭐 절차가 나오든 어떤 문제가 나오든 다른 쟁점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써주는 것이 저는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시용 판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약간 클래식한 주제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버스기사 사례가 새롭게 떠오르면서 성립도 되게 중요한 쟁점이 되었다. 또 성립 판례를 조금 자세히 외워보자. 그런 것이 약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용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에서 인정하는 제도가 아니라 판례에 의해서 인정하는 그런 제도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의의를 이제 법조문에 얻기 때문에 의의를 잘 외워주셔야 하는 거 아시죠? 의의도 잘 빼놓지 말고 <laughs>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제주도 애월 바다에 있는 친구네 집에서 아재천사 드림. 안녕! 내일 또 만나요. 제주도에 사는 흔한 친구 view. 뭐? 고양이? 이거는 길고양이.
여기 제주도 친구 집이고요. 친구 집 view가 이래요. 너무나 좋죠? 저희 오늘 여기서 파티하려고 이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laughs> 저 혼자 영상 찍은 거거든요. 이건 길고양이들. 제주도에 친구 있, 있는 제가 좀 부럽죠? <laughs> 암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밤 되세요. 저희는 오늘 이렇게 또 오늘 밤도 한라산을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엄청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정말 안녕.